네, 오늘은 주님 밖은 위험해. 네, 주님 밖은 위험해. 이게 뭔 패러디인지 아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주님 밖은 위험해라는 제목으로 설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이건 뭐 그냥 가볍게 한번 물어봅시다. 여러분 중에 가출해본 경험이 있는 사람, 가출해본 경험이 있는 사람, 이런 말 있죠. 집 나가면 개고생, 집 떠나면 개고생. 여러분 진짜 집 나가면 개고생입니다. 요새 뭐 여러분에게 가장 편한 곳이 여러분 집이에요. 뭔가 마음에 안 든다고 집을 떠나는 순간 그때부터 고생 시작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가출하고 싶은 마음이 들어도 절대 절대 어, 최소한 무작정 가출하지 마세요. 이 집이 집이 우리에게 가장 편하고 안전한 곳이다 하면, 또 하나 영적으로는, 신앙적으로는 어디가 가장 안전하고 평안한 곳이겠어요? 하나님 안이, 예수님 안이 가장 안전하고 평안한 곳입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있으면 안전하고 주님 밖에 있으면 뭐예요? 위험해요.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이 주님 밖은 위험해 이겁니다. 이건 뭐의 패러디냐면, 네, 이불 밖은 위험해. 사진 띄워주시면, 네, 아, 역시 이불 밖은 위험해. 이 사진 아, 아세요? 전 이 사진 보고 되게 재밌었는데, 이불 밖은 위험해의 패러디예요. 네, 엠비티아이의 아이 성향이 강한 사람, 네, 아이 성향이 강한 사람은 여기에 동감을 할 겁니다. 내가 진짜 집 밖을 나가고 사람을 만나고 그러면 뭐 하나하나 그냥 어, 나를 피곤하게 만들고 힘들게 만드는 일투성이라 집에 콕 박혀 있는 게 너무 편하다 이런 얘기예요. 여러분, 주님 밖은, 이불 밖이 아니라 주님 밖은 정말 위험해요. 왜 위험할까? 많은 사람들이 이런 식으로 생각합니다. 주님 밖으로 나가면 무슨 일 생길까 봐 위험, 위험하다고 생각해요. 야, 네가 그렇게 어? 신앙생활 제대로 안 하고 기도 제대로 안 하고, 안 하고 교회 잘 안 나오고 그러면 하나님이 널 지켜주시겠어? 어? 너 그러다가 사고 나고 고난 당하고 어려움 당하면 어떡하려 그래? 네가 하나님한테 기도 잘하고 잘 하나님 안에 있어야 하나님이 지켜주지. 네가 하나님 밖으로 벗어나면 안 지켜주셔. 그러기 전에 잘해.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저는요, 이 이야기에 전혀 동의하지 않습니다. 아, 뭐 전혀라고 하면 좀 그러나요? 뭐 그럴 수도 있긴 하겠지만 구십구 퍼센트는 동의하지 않아요. 왜냐? 아니, 하나님 아예 안 믿는 사람도 어때요? 그냥 멀쩡히 잘 살아갑니다. 물론 사고 당하고 그런 확률도 있지만 그 확률이 그렇게 높지 않아요. 여러분이 지금부터, 만약에 지금부터 교회를 끊고 끊고 그냥 여러분 마음대로 살아간다고 했을 때 그래도 뭐 그닥 나쁜 일이 안 생길 수도 있어요. 그냥 여러분, 여러분 상황대로 잘 살아갈 수가 있어요. 괜찮을 수 있습니다. 그냥 교회 안 다녀도 별거 없을 수 있네. 그럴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요, 진짜 위험한 건 뭐냐? 그게 더 위험한 거예요. 교회 안 다녀도 별거 아니네? 교회 안 다녀도 별로 어려운 일이 없네? 이러면 오히려 정말 그게 위험한 겁니다. 하나님 밖으로 나갔을 때 막 고난이 생기는 것보다 더 위험한 게 뭐냐? 하나님 밖으로 나갔는데 아무 고난이 없는 거. 생각해 봅시다. 어떤 사람이 하나님을 믿지는 않아요. 하나님을 안 믿기로 작정했어요. 아, 나 이제 안 믿어. 근데 그것만 빼고는 모든 게 다 좋아요. 모든 게 여러모로 복이 받은 사람이에요. 돈도 많이 있고 자기도 능력이 있어서 사람들한테 칭찬받고 결혼도 잘해서 행복한 결혼 생활 보내고 자식들도 잘 커가지고 잘 좋은 자리 가고, 그래서 화목하고 평안한 인생을 이렇게 쭉 살다가 아, 누가 봐도 아 부럽다는 인생을 살다가 마지막에도 크게 아프지 않고 이렇게 저희 눈 감듯이 그냥 잠자듯이 스르륵 잠들어서 죽었어요. 그럼 누구나 보면 아, 저 인생 진짜 부러운 인생이다 하잖아요. 근데 그렇게 한평생 잘 살고 편안히 죽었는데 눈 떠보니까 어디야? 지옥이야. 이러면 그 사람이 얼마나 황당하고 좌절스럽겠어요? 여러분, 그거예요. 하나님 밖을 떠났을 때 한평생 잘 산다고 해도 그 끝은 어디예요? 지옥입니다. 구원에, 구원에 들어갈 수 없어요. 그리고 꼭 지옥, 어, 죽고 난 후 지옥 문제뿐만이 아니에요. 사람이 진정 행복할 수 있는 건 어디 안에서냐? 하나님 사랑 안에서만 행복할 수 있다. 이거를 이 시간 여러분 마음속에 새겨 넣으시기 바랍니다. 방금 한평생 잘 먹고 잘 산 사람, 하나님 안 믿는데 다른, 그래도 다른 거 다 좋아서 한평생 잘 믿고 잘 산 사람 이야기했는데 사실 그런 사람 뭐 천 명에 한 명, 만 명에 한 명도 없죠. 근데 만약 그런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그렇게 진짜 잘 풀려서 그 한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그런 사람하고 비교한다 그래도 저는 단언할 수 있어요. 하나님 안 믿고 돈 많아서 잘 먹고 잘 산 그 사람, 그 복받은 부자보다 하나님 믿었는데 한평생 많은 고난이 있고 어려움 겪었던 그 사람이 뭐 나중에 천국 가고 이걸 떠나서 이 땅에서도 훨씬 더 행복한 인생을 삽니다. 보기에는 하나님 밖에서라도 편안히 잘 산 사람이 승리자 같지만 진짜 승리자는 누구냐? 누구냐? 하나님 안에서 고난만 겪은 사람, 그래서 아무도 부러워하지 않는 그 사람이 실은 더 큰 승리자, 더 큰 행복자란 말이에요. 오늘 본문 탕자를 보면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 탕자는, 이 탕자가 일단 좋은 놈이에요? 나쁜 놈이에요? 어, 이게 너무 어려운 문제예요? 이 탕자는 좋은 사람입니까? 나쁜 사람입니까?
나쁜 사람이에요. 이 사람 나쁜 사람이에요. 기본적으로 아버지가 살아 계시는데 아버지 유산을 미리 나눠주십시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에요. 아니, 내가 살아있는데 나 먹고 살아야 되는데 유산을 먼저 달라니까 이건 아주 나쁜 사람이죠. 그리고 먼 나라로 가서 이 사람은 그 돈을 어때요? 다 낭비해버려요. 허랑방탕하게 펑펑 쓰고 아마 자기 딴엔 성공해 보겠다고 뭐 이 사업 저 사업 벌이다가 아마 쫄딱 망했을 거예요. 그러다가 거지가 돼서 이웃집 돼지를 맡아서 키워주고 돼지 사료를 먹고 살았는데 나중에는 그마저 없어서 염치불구하고 아버지께로 돌아간 사람입니다. 여기서 보면 탕자에게, 탕자가 이렇게 많은 잘못을 했는데 그 탕자에게 참 다행한 일이 있어요. 뭐가 다행한 일인가? 아버지께로 돌아간 게 다행한 일인가? 네, 뭐 당연한 일이죠. 다, 다행한 일이죠. 좋은 일이에요. 그런데 그 이전에 그에게 정말 다행한 일, 어, 이거 아니었으면 어쩔 뻔했어 하는 일이 하나 있어요. 뭐냐면 그가 재산을 다 날려버린 게 정말 정말 다행한 일이에요. 한탕 해보려다가 실패하고 알거지가 된 게 이 탕자한테는 너무 다행한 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냥 탕자가 막 이렇게 돈 갖고 와갖고 막, 막 방탕하게 살다가 막 기분 내면서 막 어, 술 마시고 막 잔치하고 하며 살다가 자기도 나름 이제 어, 사업을 계획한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뭐 이것저것 했는데 어쩌다 보니까 이게 되게 잘 됐어. 내가 그래 탕자니까 탕자스럽게 내가 이 큰 건물을 와서 술집을 차려야지 하고 큰 건물을 사고 막 술집을 준비를 했는데 물론 자기 능력은 안 되니까 그냥 엉망으로 준비했지만 마침 그 지역의 부동산이 엄청 올라가지고 어, 갑자기 부자가 됐어. 돈이 열 배가 됐어. 그러면 어떡할까요? 그러면 이 사람이 이제 몇 배 부자가 됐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제 아버지한테 돌아갈 필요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는 거예요. 아버지께로 돌아갈 필요가 없습니다. 그럼 그때부터 이 사람에게 진짜 저주가 시작되는 거예요. 돈도 있겠다, 더 방탕한 인생을 살게 되는 거죠. 그럼 그 사람, 이 탕자의 주변에는 어떤 사람만 남겠어요? 이 탕자의 주변에는 이 사람이 돈이 떨어지면 당장 그를 외면할 친구, 당장 땡전 한 푼 안 도와주고 쌩깔 친구들만 가득 남는다는 거예요. 실제로 그가 재산 다 날리고 거지가 됐을 때 그를 도와준 사람 한 명이라도 있어요, 없어요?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는 만약에 그가 잘 돼서 돈을 많이 벌었다면 그는 이 거짓말장이들, 그 돈, 돈만 보고 몰려온 그 사람들 사이에서 한평생 살다가 죽었을 거예요.
돈 많이 벌었으니까 맛있는 거 먹고 좋은 옷, 좋은 집 누리면서 살았겠지만 정작 그가 누려야 될 진짜 행복은 전혀 누리지 못하게, 못한 채 죽어버렸을 거라고요. 자, 그러면 그가 누려야 될 최고의 것, 원래 그가 누려야 됐을 그런 최고의 축복은 무엇인가? 한번 오늘 본문 십칠 절과 십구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면서 살펴보겠습니다. 십칠 절부터 십구 절 같이 읽습니다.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아멘. 이 사람, 이 사람이 누려야 될 것 뭐냐? 아버지의 사랑이에요. 먼저 이 사람은 뭐 클 때까지 아버지랑 같이 살았잖아요. 일단 유산 나눠주세요. 이거를 뭐 다섯 살 때, 여섯 살 때 하진 않았을 테니까 뭐 그래 성인 된 이후라고 치면 한 이십 살까지는 아버지랑 같이 살았을 텐데도 아버지가 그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이 탕자는 알았어요? 몰랐어요? 몰랐어요. 아버지가 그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모른 채 뭐의 누구의 마인드? 종의 마인드로 아버지를 대했습니다. 내가 아버지 재산 다 말아먹었으니까 아버지 다 미워하겠지? 내가 받을 재산 이미 다 받아서 날려 먹었으니 나에게는 아버지의 아들이 될 자격이 없다, 이렇게 생각해요. 이거는 아들의 생각이 아니에요. 아들의 생각은 아니 아, 내가 아빠 아들이면 아들이지 내가 무슨 자, 뭐 자격이 필요가 있어. 그게 아들의 생각인데 내가 재산 달려버렸으니까 나는 아들의 자격이 없어. 이건 종의 생각이라고요. 그래서 이 아들은 아버지께 종의 생각으로 아버지가 주, 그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모르고 그저 그래 내가 그러면 종으로 섬겨야겠다 하고 아버지께로 돌아가는데 아버지는 어떻게 생각해요? 한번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사, 이십 절 같이 읽습니다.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잠깐 여기까지만요. 네, 여기 노란색으로 뭐라고 어디에 칠해놨어요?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직도 거리가 멀어요. 이 아직도 거리가 먼다는 건 뭐예요? 사람이 저쪽에서 뭐 오는데 이쪽으로 오는지 저쪽으로 가는지 아직 확신할 수 없는 단계예요. 여기 그냥 지나쳐 갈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좀 더 가까이 와야 어 누가 오네 하고 알아볼, 어, 그때서야 알아볼, 아직은 알아볼 어, 필요가 없는 그런 단계예요. 그런데 아버지는 알아봐요. 왜? 계속해서 그쪽 보고 있으니까.
계속해서 그쪽 보면서 아, 이 아들이 언제 돌아오나? 애가 언제 돌아오나? 애가 잘 살고 있나? 어, 멀리서 얘기 들어보니까 쫄딱 망했다던데. 그러면 어디서 뭐 먹고 사나? 걱정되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계속 관심을 가지고 혹시 돌아오지 않을까 하고 계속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직 거리가 먼데도 아, 알아보고 아, 쟤구나! 한달음에 달려가서 그를 안고 입을 맞춰서 맞이해줘요. 그러자 아버지가 그렇게 딱 맞이해 주니까 이 사람도 용기를 얻어, 탕자도 용기를 얻어서 그래, 내가 어, 계획했던 대로 얘기하자 하고 이십일 절부터 이십, 어, 이십일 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일 절 읽습니다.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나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아들의 계획은 뭐였어요? 아, 내가 자격이 없으니까 아버지가 나를 이제 안 좋아해 줄 것 같으니까 아버지, 제가 아들 자격은 없고요, 종으로 섬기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할 게 아들의 계획이었어요. 내가 아들 자격이 없으니까 종으로라도 섬길게요. 종으로라도 대접해 주세요. 하고 일단 일 절 아버지의 아들이라 자격이 없습니다 하는데 그 뒤에 부분 종으로 섬기겠습니다 얘기는 하지도 못해요. 왜냐? 바로 아버지가 그 말을 끊고 무시하고 넘어간단 말이에요. 한번 이십삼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아, 이십이 절 이십삼 절 같이 읽습니다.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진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아멘. 아들은 다 계획. 아버지, 제가 아버지 아들이라 일컬음을 밟지 못하겠습니다. 저 나를 종의 하나로 여기소서. 이렇게 길게 계획했는데 아빠가 너무 호들갑을 떨어서 그 말을 할 정신도 없어요. 제가 아버지 아들이라, 아, 뭔 소리야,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하고 안아갖고 끌고 가갖고 막 옷 입히고 가락지 끼우고 신신 끼고 야, 너무 잘 돌아왔다, 뺨 두드려주고, 그러니까 제가 종으로 섬기겠습니다. 이 말은 하지도 못하고 끌려간 거예요. 아버지의 마음은 어때요? 뭔 소리야? 네가 왜 내 아들이 아니야? 네가 왜 내 아들이라고 자격이 없어? 내가 널 이렇게 사랑하는데, 내가 널 이렇게 사랑하는데 네가 왜 내 아들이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사 절 같이 읽습니다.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아멘. 이 아버지한테는 돈을 날렸습니다. 내가 자격이 없습니다. 내가 나쁜 놈이라서 내가 그냥 종, 종 정도 돼야겠습니다. 이런 거 아무 필요 없이 그냥 아들 다시 만났으니까 너무 기쁘고 너무 좋은 거예요. 이 아들이 가져갔던 돈 이런 건 이미 안중에도 없는 거예요. 내 돈을 날려먹은 나쁜 놈이 아니라 내가 잃었다가 다시 찾은 아들 이러고 이렇게 안아주고 사랑하는 가운데 너무 기뻐서 너무 지극히 기뻐해서, 아니, 다시 한번 이십사 절 잠깐만 띄워주세요.
마지막에 보면 누가 즐거워하더라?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그러니까 아버지만 즐거워하는 게 아니라 옆에 있는 사람들도, 옆에서 보는 종들도, 그 아들도 덩달아 기뻐지는 거예요. 아, 내가 아들을 찾았다, 내가 아들을 찾았다고 너무 기뻐서 날뛰니까 그 기쁨이 어우, 잘 됐네, 좋네 하고 옆에 사람까지도 감동시킬 정도로 기쁨이 흘러 넘치는 겁니다. 여러분, 아버지가 아니면요, 아버지가 아니면 이 탕자가 어디서 이런 사랑을 받아보겠어요? 좋은 옷, 뭐 가락지 끼워주고 신 끼워주고 송아지 잔치 벌여주고 이게 문제가 아니에요, 사실. 그것도 정말 감사한 일인데 그보다 더 크게 탕자가 받아서 누리고 있는 거 뭐냐면 아버지의 이 사랑. 그가 누릴 수 있는 가장 최고의 것, 가장 최고의 기쁨은 아버지의 사랑이고, 그 아버지의 사랑은 먼 나라에서가 아니라 어디에서만 얻을 수 있어요? 아버지 곁에서만 얻을 수 있는 거예요. 탕자가 먼 나라로 가서 돈을 아무리 만약에 잘 돼서 돈을 아무리 벌었다 하더라도 이 아버지의 사랑 가장 좋은 것은 전혀 누릴 수가 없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누려야 할 가장 최고의 것이 뭐예요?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전적으로 사랑하시는 그 사랑이 우리가 누려야 될 가장 최고의 것을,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여러분 중에 이쯤 이야기하면 아, 그래, 사랑 또 뻔한 얘기구나 생각할 사람이 있을지도 몰라요. 하고 싶은 것도 많고 갖고 싶은 것도 많아서 잘 안 와닿는, 아, 그래, 하나님의 사랑 사랑하시지 그냥 멀게 느껴지고 당장 당장 내 눈앞에 보이는, 당장 돈이 많으면 내가 정말 기쁠 것 같아. 당장 내가 인기가 많으면 잘 나가면 기쁠 것 같아. 당장 내가 뭐 좋은 성적을 얻으면 기쁠 것 같아. 이게 더 확실하게 느껴질지도 몰라요. 하지만 여러분, 정말 기도하는 가운데, 찬양하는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보려고 정말 몸부림쳐 보세요. 하나님과 한번 만나보세요. 그러면 여러분의 가장 기쁘시게 하는, 기쁘게 하는 그런 것, 그런 거는 그 최고의 행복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뿐이라는 걸 느끼게 될 겁니다. 저는 스무 살 때 인생의 목표를 세웠어요. 스무 살 때. 아, 인생의 목표, 내가 뭘 하고 살아야겠다 하고 목표를 세웠는데 내가 그리스도를 위해 살고 죽겠다 이런 건 아니고요. <laughs> 네, 그런 건 아니고 나중에 일이고, 세 가지 원칙을 세웠습니다. 첫 번째, 나는 정장을 입지 않고 살겠다. 두 번째, 나는 운전을 하지 않고 살겠다. 아, 물론 내가 운전하는 것이지만 일하면서 운전하고 살지 않겠다. 세 번째, 나는 출근 안 하는 삶을 살겠다. 아유, 물론 제가 뭐 돈이 많아서 집에서 놀고 먹겠다 이게 아니고 약간 프리한, 예, 프리랜서로 일하면서 그게 조금 내가 하고 싶은 것만 하면서 또 하고 싶은 정도만 열심히 하면서 어, 그냥 좀 여유 있는 인생을 살겠다고 다짐했어요.
그래서 하고 싶지 않은 일은 안 할 수 있는, 내가 하고 싶은 일만 잘 하고, 하고 싶은 일은 진짜 열심히 잘해서 내가 그냥 여유롭게 살 수 있는 그 계획을 하나하나 정말 열심히 준비, 나름 열심히 차곡차곡 준비해 갔어요. 그래서 나름 아 이러면 되겠다 하고 그걸 성취할 수 있는 단계를 거의 성취했었는데, 하지만 하나님께서 갑자기 저를 이 길로 부르시는 바람에 결국 이렇게 뭐 입고 있죠? 정장 입고, 네, 운전도 많이 하고 출근이요. 네, 남들은 주 오 일도 많이 하는데 저는 주 육 일, 너무 종종 주 칠 일 출근하는 아주 이런 인생을 살고 있어요. 원래 살려던 것보다 훨씬 힘들고요. 네, 훨씬 하기 싫은 거 억지로 감수해야 되는 일이 많은 그런 인생을 지금 살고 있습니다. 힘들어도 행복합니다. 때로 하기 싫은 일을 해야 할 때도 행복해요. 왜 행복하냐? 내가 힘들어서 기도할 때 누가 날 찾아와 주냐? 하나님이 나를 찾아와 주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찾아와서 위로해 주시고 또 못 견디겠 싶으면 또 사람들 보내주셔서 막 두들겨 주시고, 아, 특히나 마음속에 야 힘들어? 내가 너 사랑하는 거 알지? 하고 그러시기 때문에 내가 힘들어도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힘들기 때문에 그게 너무도 나, 나를 행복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 여러분도 인생에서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진짜 움켜쥐면, 하나님의 사랑을 만끽하면 여러분의 인생을 기쁘게 하는 거, 뭐 다른 좋은 거 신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그 사랑만이 여러분을 가장 행복하게 하는 줄 정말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늘 주님 안에서 그 사랑을 누리고 사는 우리가 됩시다. 주님 안에 머무는, 주님 밖으로 떠나지 않는 우리가 됩시다. 오늘 예배 가운데, 오늘 말씀과 찬양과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조금이라도 맛볼 수 있는 그런 친구들 되기를 정말 간절히 소망합니다. 혹시 옛날에 그랬다가 지금은 흐려진 친구, 잘 기억이 가물가물한 친구 있으면 지금 이 시간 기도하고 찬양하는 가운데 조금이라도 떠오르길 기도해요. 그래서 그 사랑 찾아서 계속 교회 안에서 예수님 안에 머무르고 그 사랑으로 행복한 인생 살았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하나님 사랑을 알아서 기도가 얼마나 행복한지, 찬양이 얼마나 즐거운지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또한 여기 교회 계속 잘 나왔던, 어, 그리고 지금도 잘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잘 나올 것 같은 여기 대부분의 친구들에게는 뭘 말하고 싶냐? 방심하지 말라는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오늘 본문 얘기는 탕자가 한 명이 아니에요. 두 명입니다. 둘째 아들도 탕자지만 아버지 곁에서 내내 머물러 있었던, 그러면서도 아버지 사랑을 모르는 첫째 아들도 탕자예요. 한번 십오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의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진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얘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네, 계속 띄워주세요. 아버지는 내 것이 다 네 것이야. 내게 다 네 거지. 너와 나는 한 몸이지. 이런, 이런, 이런 사랑으로 아들을 사랑하는데, 첫째 아들 사랑하는데, 그런데 이 첫째 아들은 뭐예요? 그걸 모르는 거죠. 내가 아버지를 섬겼고 명령을 따랐는데 왜 나한테 잘해주, 잘해주지 않아요? 왜 염소 새끼라도 나한테 주지 않아요? 여기 섬겼다 하는 말부터가 종이 주인한테 하는 말이고, 네, 그 다음에 명령을 따랐다 역시 종이 주인한테 하는 말이에요. 아버지는 아들에게 내 것이 다 네 것이야. 다만 너한테 필요하지 않아서 지금은 안 주는 거야 라고 하고 있는데, 이 사람은 그 사랑도 모르고 왜 난 안 줘? 하고 종의 마음으로 아버지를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 잘 나오는 우리 친구들, 꼬박꼬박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에게 최고의 사랑과 은혜로 주시려고 정말 한달 복달하고 계세요. 하나님은 여러분한테 정말 관심이 많아요. 하나님은, 하나님은 정말 여러분한테 정말 은혜를 주고 싶어서 정말 마음이 팔려 계세요. 그런데 정작 우리들은 종종 그 사랑에게는 관심이 없고 다른데 정신 팔린 모습을 너무 자주 보입니다. 그냥 습관적으로 다니거나 남들 앞에서 뽐내려는 마음뿐이거나 그냥 인간관계, 그냥 재미난 것에만 취해서 우리가 교회를 다닌다면 뭐예요? 정말 너무 안타까운 일이에요. 하나님이 내 것은 다 네 것이다 하는 그 사랑으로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는데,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뭐 이것, 이것, 이것 좀 기쁠까? 이것 좀 좋을까? 이것만 바라보고 있다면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려는 큰 은혜를 거의 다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 모두 이왕 교회 다니는 거, 하나님께 집중해서 하나님 안에서 찬양과 기도로 하나님 사랑에 집중해서 최고의 사랑을 누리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주님 밖은 위험해. 주님 밖은 위험해요. 정말 위험합니다. 왜 위험한가? 어떤 고난이 있어서가 아니에요. 어떤 사고가 있어서가 아닙니다. 사고가 있으면 차라리 오히려 다행인 경우가 많아요. 하나님 밖을 벗어났다가 큰일 나면, 큰 고난 나면 어이구 하나님 하나님 하면서 돌아오는 그런 은혜의 경우가 많으니까. 근데 반대로 하나님 밖을 떠났는데 그냥 무미건조하게 아무 어려움 없이 편안하게 살다가 하나님이 그에게 주실 그 사랑을 놓치면 정말 다 놓치는 거기 때문이에요.
하나님 밖을 떠나서 살면서 하나님 사랑 놓치면 그 인생의 의미 다 놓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반드시 누려야 될 최고의 행복을 놓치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 밖을, 하나님 말고 다른 거 찾으려고 하나님 밖으로 떠나는 여러분이 아니라 그 모든 것 다 포기하더라도 오직 하나, 하나님 사랑, 그 행복 놓치지 않은 여러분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